제드의 매서운 skill shot을 보실까요?
Are we gonna play now? Ready for the show? I'm about to take down, you already know.
잡았죠 이거?
Play now, ready for the show? I'm about to take down, you already know.
어디서 나한테 Q를 써?
녹턴 새끼 라인 민다고 애쓰네 크크.
밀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그부와 세나가 그렇게 성장을 열심히 하더니 목적은 카사딘에게 현상금을 주기 위함이었나 봐요. 게임을 길게 끌고 가야 하는데 아까 블라디에게 개처발린 전적이 있으니 카사딘에게 힘을 넣어주는 걸 거예요. 양악 좀 한다라는 클럽의 제드, 바로 패장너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어버렸죠. 최대한 성장 시간을 늦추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건 다 뺏거나 처먹고 다니는 패장너들. 아까 얻은 현상금으로 더욱 강해진 카사딘.
야, 일로와 이 개새끼야.
블라디쯤이야 이제 녹여버리는 카사딘이네요. 그저 topline을 밀고 있을 뿐이던 사이온. 거기엔 녹턴이 숨어 있었는데요.
어?
사이온이 top을 밀다가 돌아와서는 녹턴이 있는 부시에다 ward를 박고 녹턴을 발견해요. ward도 없는 곳에 숨어있던 녹턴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방금 상황으로 추측을 해보자면 분명 패장너들끼리 디스코드에서 서로에게 브리핑을 해주는 식으로 게임을 더럽게 해왔을 거예요. 그런 게 아니고서야 시야도 없었고 채팅도 없었는데 녹턴을 발견한 게 말이 안 되죠.
안녕.
어?
그부가 한 대 때리자 대충 이딴 식으로 놀고 자빠졌는 패장너들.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넌 할 수 있어.
지랄한다 지랄해.
디스코드로 위치를 알려줄 텐데 숨어서 다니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일라야 치감을까? 지금.
안녕하세요.
어? 아 잠시만요.
지난 시간엔 패장너들의 잔인한 2시간 경기를 탐방했었죠.
근데 왜 왔어요?
만나자마자 바로 싸우기 시작하는 탑솔러들. 한번 시작한 딜교는 둘 중 하나가 손절칠 때까지 계속되는데요. 그땐 이미 늦었다고.
아니, 그만 뒤지면 안 되겠냐? 진짜, 너 때문에 나까지 힘들잖아.
줄까?
어, 뭐하냐? 야, 건들지 마.
줄까?
아 씨바 님들 이 새끼 좀 보셈. 나 안해.
하지 마 이 새끼야.
어 이게 아닌데?
그럼 나도 안 하지.
미친 새낀가 진짜? 님들 잔나 리포 좀요.
아, 잔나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잔나만 아니었으면 루시안 화려한 솔로킬 따낼 수 있었는데.
지랄하고?
내가 왔다. 아, 경험치 축내지 말고 꺼져 도구년아.
우와, 기껏 커버와줬더니.
로밍을 오라는 뜻이지 잔나처럼 two mid를 서달라는 게 아니죠? 이제 아무도 와주지 않는 라인에서 홀로 있어야 될 이렐리아. 에? 지랄? 이번엔 유미.
너 뭐야? 지랄하지 말고 당장 꺼져!
부시에서 대기 중인 다리우스. 먹잇감이 등장했어요. 간장되는 순간이에요.
다리우스님 미드 봐주셈.
말 걸지 마! 아, 짜증나네. 놓쳤잖아. 말 걸어서. 니네들 쩔더라.
이번엔 블루골렘을 빼앗을 생각에 설렘 한가득 안고 벽에 달라붙어보는 알리스타. 인기척이라도 느꼈던 건지 와드를 하면서 알리스타를 발견하는 말파이트. 생긴 건 이따군데 헬로키티처럼 귀여운 와드를 사용 중이네요. 눈앞에서 블루를 뺏기는 모습을 지켜볼 수만은 없었던 말파이트. 지금이니? 목숨도 함께 내줘요.
이제 팀워크 보이네.
바보들 크크.
사이코들을 도발하는 말파이트.
아야.
사이코들이 이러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겠죠?
방금 뭐야?
야이씨 밀지마.
어? 뭐지?
정말 누가 바보인지 모르겠네요.
Nope. Nope. Nope.
제라스의 스킬 샷을 보니 다들 여기 핑와 보이시죠? 얘한테는 왜 안 보일까요? 소문 듣고 찾아온 사이코들. 알리스타가 보이자마자 급하게 스킬을 쏟아붓는 말파이트.
말파이트를 못 찾았는지 사이코들이 top을 막으러 왔네요. 전혀 긴장되지 않는 순간이에요. 환상적인 skill shot으로 리븐을 놓쳐버린 사이코들. 사이코들은 생각했어요. 이 새끼는 이제 blue를 먹으러 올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엄청난 방해에도 굴복하지 않은 나 칭찬해.
앞으로 다가올 운명도 모르고 자아도취에 빠진 말파이트. 도대체 pink ward는 언제 지울까요? 말파이트를 잠시 동안 풀어줬더니 너무 나대는 모습에 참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사이코들.
어? 야, 이 씨발놈아!
어차피 게임은 이겼다고 생각하는지 아예 자포자기 해버린 듯한 말파이트.
어허, 이 새끼가, 어? 곱게 죽어라.
자신의 강함을 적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적은 피를 만들어 딸피의 유혹을 시전하는 사일러스.
아야.
더 강력한 녀석 없나?
모르가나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말파이트.
죽인다.
여태 당했던 것만큼 가정으로 보답하는 말.
Fight! Nope.
그걸 뺏기면 어떡해 이 새끼야. 그 뒤로도 말파이트의 순환은 계속되다가 결국엔 blue팀이 승리한다고 보시면 돼요. 전령을 챙기고 싶었지만 시간 초과를 당한다든지
Nope. Why are we still here?
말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 정말 사이코 입장에선 기대되는 순간이 아닐 수 없어요. 오야. 벌써부터 불쌍한데요?
척,
개새끼야!
척. 아니 씨바, 어떤 새끼가 장난질이야.
나다 병신아.
너 거기 꼼짝 마.
키키.
뺏기자마자 바로 ping을 찍으며 쫓아가보는 그부.
내가 가서 반으로 죽여버릴 테니까. 1.
하지만 잡을 수 있을 리가 없어요. 준호를 빠르게 포기하고 두꺼비를 챙기러 가는 그부. 파이크가 이 기회를 놓칠 리가 없죠. 조금만 신경 써서 이런 사이코들은 한 번으로 족하지 않는다는 걸 눈치챘으면 좋았을 그부. 하지만 그랬으면 영상으로 안 나왔겠죠. 두꺼비와 2대1로 싸우기 시작한 용맹한 골드 그부. 굳이 쓰지 않아도 될 강타까지 먼저 낭비해버리고 kiting 같지 않은 kiting을 열심히 하면서 점점 더 나쁜 상황을 만들어 나가는 그부. 자존심이 있는 골드라서 그런지 거리 조절 애매하게 해서 시간 끌다가 점멸까지 써버린 그부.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뒤늦게 럭스가 백업을 와봤지만 럭스 혼자서 뭐 어쩌겠다고 왔을까요?
Yergigar Hankook a gold tier naka?
같은 시각 바이는 레드를 가정치고 있고 칼날부리까지 챙겨주는 바이, 한 마리 남겨주는 건 센스죠. 분명 와드로 바이의 위치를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부의 이동 경로는 위쪽 정글 캠프네요.
니넨 쩔더라.
결국 3분이 다 되어가는데 먹을 수 있었던 거라곤 새끼 칼날부리가 전부였던 그부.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몰라 이 씨발년아.
바위게라도 있을까 싶어서 내려가 보지만 당연히 먹혔고요. 칼날부리가 리젠 됐을 테니. 처음부터 그부를 괴롭혔던 파이크가 또 왔어요. 라인전보다 그부를 괴롭히는 게 훨씬 재미있을 테니까요.
여기로 가는 척 난입 터뜨리고 도망.
님, 자리요.
뭔 개소리.
본캐 들고 와서 사냥 방해하기 전에 꺼지셈.
아 씨발 진짜.
이 유저는 미드로 달리는 모습이에요. 상대는 아무것도 모르는 브론즈 오리아나. 혹시나 방심하고 있다가 트위치 정글이 갑자기 나타난다면 망설이지 말고 점멸 쓰고 도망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꼭 죽기 전에 낭비하지 마시고요.
1억 있나요?
히히 오리아나.
그리고 여기 이지도 정글이에요.
야. 야. 아야.
도움이 안 돼요. 아무리 그래도 상대가 다리우스인데 앞비전으로 인생을 조지는 이즈리얼.
이즈리얼의 냄새.
어케마탄노 시발려나.
오리아나의 머릿결. 머리 안 감았네.
시발놈이.
오야. 제럭스한테 두드려 맞은 세나. 혹시나 죽을까봐 자리를 이동하는 세나의 뒤를 밟는 사이코 트위치 보소.
야, 일로 와.
몰라, 도망가!
안녕.
아, 안녕. 살려주시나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힘들지?
안녕! 혹시 달리기 빠르십니까요?
Nope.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알겠다. 수류탄 투척!
씨발.
어느새 생존 게임이 되어버린 레드팀. 갑자기 트타가 보고 싶다고 지랄하는 사이코쥐. 트타를 만나기가 어려워 보이는 상황.
트타만 가지고 싶다.
트타는 자신이 노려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을까요?
몰라 이 씨발년아.
트타를 발견했다면 바로 달려가야죠.
Nope. 뭐야? 도망가!
거긴 너! 도망가!
Nope.
어케 살았노 시발년아.
트타.
오야, 끊임없이 공개 구혼을 하고 있는데 이건 잘못된 사랑이죠. 결국엔 트타를 스토킹해서 꼬리를 밟는데 성공한 사이코쥐.
꺼져!
가지고 있는 모든 걸 사용해서 사이코쥐를 따돌리는데 성공한 트타.
뭐?
이번엔 위쪽 정글에서 트타를 애타게 찾아보는 사이코쥐.
트타야 어디 갔니?
하지만 와드가 있었고 도간에 든 트위치. 말은 하지 않는 그녀였지만 속으로는 트위치와의 관계를 청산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 시크한 매력에 더욱 끌리는 듯한 사이코쥐. 트타를 만나러 가시나요?
네.
야, 이 개새끼야!
분명 주변에 적들이 많았는데 트타를 가장 먼저 만나러 가는 사이코쥐. 수상한 낌새를 눈치챈 트타. 트위치의 은신 지속 시간이 결코 짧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를 은신 상태로 이동하는 데는 아무것도 아니죠.
Hey you! 꺼져!
다음에 또 봐, 트타.
금방 또 트타를 보게 되었지만 트타를 지키는 경호원들이 많은 상황. 정말 든든하네요.
목표를 포착했다.
이번에야말로 트타를 암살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달려가고 있는 사이코쥐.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야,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도대체 트타에게 어떤 악감정이 있길래 계속해서 트타만 암살하는 걸까요? 나름 행복녀를 하고 있는 사이코쥐. 트타가 한타에 합류하려 할 때 뒤에서 덮친다든지, 트타를 뚫어지게 쳐다보다가 빈틈이 보일 때 들어가서 덮친다든지,
사랑한다고 씨발년아.
양팀이 용 쪽에서 한타하기 바쁜 와중에 부시에 숨어있다가 트타의 위치만 확인하고 추적하는 개사이코 트위치.
너 인성 문제 있어?
거기서 점멸을 왜 써 이 새끼야. 레알 개사이코네요.
머릿결 스쳤으니 만족.
어느새 쌍둥이 타워까지 밀려버린 블루팀. 다들 집을 막으러 가는 와중에도 사이코즈의 관심사는 오로지 트타를 향해 있었어요.
다들 집을 막으러 가지만 난 트타형이 좋아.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줘.